누가복음 십구 장 아, 보겠습니다. 그 십구 장에 보면은 예수님과 삭개오가 아, 일하는 걸 보게 됩니다. 삭개오가 구원을 받습니다. 어떻게 구원을 받을까요? 삭개오 이름은 뜻이 예, 순결함입니다. 그래서 여리고에 살던 세리장으로 부정적으로 축재한 탓에 부유하게 지냈습니다. 예수님을 보려고 돌감람나무에 올라갔습니다. 그분의 부르심에 즉각 응한 점 회개한 것, 그 후로부터는 부정한 재물을 돌려주겠다고 회개합니다. 죄 속에 있어도 회개를 함으로 구원을 받게 됩니다. 누구나 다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에는 죄성에 있습니다. 지금 뭐 예수님을 믿고 목회를 한다 해도 회개하지 않으면 죄성이 가득하죠. 예. 예수 피로 씻는다는 건 육십육 권을 읽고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깨달아 주님과 동행함으로 회개함으로 깨끗함을 얻는 것이죠. 이 깨끗함을 얻었을 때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됩니다. 그래서 이 삭개오는 아주 정말 회개를 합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그 반성을 보여주게 됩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의 진정으로 회개한 그가 구원받음을 선포하고요. 인자는 삭개오와 같이 잃어버린 양을 찾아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과 나는 어, 이 삭개오의 그 대조적인가 이 십팔 장에 나오는 어떤 부자의 그 대조적인 게 깨달아지지 않습니까? 부자는 재물이 아까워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습니까? 하니까 그냥 한 가지 부족하다 그랬습니다. 그 한 가지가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네 재산을 다 팔아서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했습니다. 근데 이 부자는 그걸 하지 못했어요. 세상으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지금 여러분과 나의 바리새인 서기관이 아니라고 누가 여러분과 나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은 여전히 세상 자기중심적입니다. 자기중심적인 삶에서는 구원은 없죠. 예. 왜 그럽니까? 주님은 그런 사람을 찾으러 온 게 아니라 회개하고 깨끗이 깨끗하게 된 사람을 찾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우리가 회개하고 주님 안에 구원받는 게 목적입니다.
아멘.
그 목적 달성이 구원이고 천국입니다. 일 절에 보니까요.
예수께서 십구 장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 봅니다.
네.
예수께서 여리고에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지나가신. 지금 어디로 지나갈까요? 여리고로 지나가신 중입니다. 그래서 맹인을 만나죠. 그래서 맹인을 만나서 바디매오를 고침을 줍니다. 주님은 어느 길을 가다가도 바로바로 역사를 해서 치유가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임하셔서 고침을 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가 우리 안에 있다 그러면 우리도 다니면서 기적을 베풀어야겠죠.
아멘.
헛된 시간이 아니고 예수님처럼 길을 가다가도 맹인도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도 지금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아멘.
그러나 그것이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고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가능하지 않을까.
아멘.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멘.
이 절 보니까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세리장인데 이 사람은 지금 세무서의 직원들은 그때나 지금이나 천박하고 인정 안 해줍니다. 인정 별로 안 해줘요. 왜? 많은 것을 부정적인 재물을 추측하기 때문인데요. 이 세리도 마찬가지인데 이 세리장은 이 한 지역에 예를 들어서 동구, 남구 있다면 그 세리장, 장입니다. 그 밑에 세리가 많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추측이 많았겠어요? 세무장 같으면 굉장히 추측이 많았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서 그는 누구의 재물을 내가 빼앗은 적이 있고 그러면 절반이라도 팔아서 아니면 네 배로 갚겠다고 선언하고 회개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 공부를 하면서 그랬어요. 보면서 그래, 누구나가 바리새인 서기관이 아닐 때가 있었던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서 바리새인 서기관을 떠났지 다 세상에 놓여 있었어요. 그러나 세상에 놓여 있을 때에 예수님을 만나 영접하고 깨끗함을 받고 주님에게 다가갔을 때 회개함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아멘.
아멘.
이 지금 세리는, 이 세리장은, 삭개오는 회개하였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오늘 믿든 내일 믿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멘.
회개를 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아멘. 아멘.
마음의 심령에 화인을 맞았느냐 안 맞았느냐, 깨끗하느냐 여전히 목이 곧고 여전히 남을 비방하며 여전히 남 탓만 하느냐, 이겁니다.
아멘. 아멘.
예, 남의 탓은 할 건 없어요, 사실은. 왜? 자신만 관리하면 됩니다.
아멘.
그래서 자신이 남에게 도움이 되고 어떻게든지 주변에 영향력을 끼치면 그게 회개하며 하나님의 자녀 삭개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멘.
삼 절에 보니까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서 앞으로 달려가 보기를 위하여 돌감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그리로 지나가게 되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우리가 볼 때는 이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려고 했다는 것만 인식을 해요. 근데 제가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 삭개오를 예수님은 이미 알고 있었고요. 예수님을 선택해요. 예수님이 삭개오를 선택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삭개오를 부르는 거예요. 부르라. 어떻게 부를까요? 예. 예, 삼 절에 보니까 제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이 말씀은 삭개오 또한 앞장서서 살펴보았던 소경과 같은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익히 듣고 있었습니다.
아멘. 아멘.
익히 듣고 있었으니까 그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을 한번 만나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었는데 우리가 무엇을 하고 싶다고 했을 때 실천을 하고 싶다 할 때 실천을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습니다. 그 실천을 했을 때는 하나님과의 교제가 되고 실질적인 교훈이 됩니다. 그래서 내게 일어난 역사가 있습니다.
아멘.
근데 이 삭개오는 실질적으로 생각했던 걸 실천했습니다.
아멘.
실천을 했기 때문에 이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 구원을 받게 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분주하게 적극적인 행동을 합니다.
아멘.
돌감나무가 그렇게 크지는 않는가 봐요. 우리 그 무화과나무를 보니까 그렇게 많이 가지가 크지는 않더라고요. 그 틈에 올라갔다 하면 사람이 상당히 가볍고 적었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그 나무에 올라갈 수가 있었겠죠. 그 적극적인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하죠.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지 못합니다. 서기관 바리새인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눈앞에서 하늘의 하나님을 보고도 구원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아무도 그 독사의 자식들에게 임박한 진노를 누가 피하라 그냥 하면서 아무에게도 서기관 바리새인의 세례 물세를 주지 않습니다. 회개 세례를 받았어야 그들이 하나님에게로 들어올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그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여전히 육신의 생각, 육신의 생각으로 여전히 손을 씻어야 되고 뭐 이런 육적인 얘기를 하니까 영적인 삶은 아니죠. 우리가 영적인 삶이란 것은 그리스도와 올바른 정신, 진리, 거룩, 이 사람을 존경하고 공경하고 온유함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누구를 무시하고 넌 나보다 좀 못났으니까 하고 배척하는 것, 그게 하나님과 무슨 관계가 있겠습니까? 나는 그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런 게 느껴져요. 이 서기관 바리새인들은 육의 사람이 분명하다. 천국에 그런 사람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천국에 그런 사람이 왜 필요하겠습니까? 천국은 항상 해와 같이 빛나는 그곳에서 찬양하고 주를 경배하고 주님과 함께하는데 많은 성도들이 구원받고 즐겁게 행복하고 날이면 날마다 행복한 그 가운데 있는데 그, 그 육적인 삶에 긴 옷을 입고 땅에 끌리는 옷을 입고 육적인 삶을 사는 그런 사람이 뭐가 필요 있겠습니까? 네, 외식적인 거죠. 그렇습니다. 믿음은 외식적인 삶이 아니고 신솔한 거, 진실하고 거룩하고 있는 그대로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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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있는 그대로 내가 나타내줄 때 하나님도 우리를 그대로 받아줍니다.
아멘.
하지만 우리가 외식하면 당장 알아요. 얘, 너 가면 쓰고 있니? 얘, 왜 너 외식해? 너 서기관 바리새인, 그래서 그러잖아요. 너희가 서기관 바리새인보다 조금 더 낫지 않으면 천국에 올 수 없다. 그렇죠. 우리가 겉보기는 그럴싸합니다. 그러나 내면이 중요합니다. 속사람이 변화받지 않고 늘 오만교만에 가득 차서 이 서기관 바리새인처럼 가식적인 삶, 외식하는 삶, 이 삶에서는 천국은 없습니다. 오 절을 보니까요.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오늘 네 집에 유하야겠다. 이 삭개오는 그야말로 로또보다 더한 천국을 생명을 얻었습니다.
아멘.
이 사람은 뭐 그 세리장이었으니까 엄청난 그 부정부패를 하고 살았던 사람인데 그 예수님이 선택해 주지 않았으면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겠습니까? 이 돌감나무에 앉아있는 그를 주님은 지나가면서 불렀어요. 보지도 않고 삭개오야 내려오라. 오늘 내가 네 집에 유하겠다. 그럽니다. 여러분, 이렇게 선택받고 언약받는 백성이 돼야 돼요.
아멘.
이 사람은 회개를 했기 때문에 철저히 회개했고 그래서 자기 재산을 다 나눠도 주겠다.
아멘.
내가 누구를 속여서 뺏었으면 네 배로 내가 갚아주겠다.
아멘.
이런 회개를 하였습니다. 회개하는 삶은 우리에게 아주 정말로 행복한 천국이 열리고 천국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육 절 보니까요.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다. 지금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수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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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또 그 바리새인들 그들의 파 그 인, 그들의 그 족한 그 백성들은 수군수군 죄인들의 집에 지금 예수님이 들어갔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수군거릴 때 하나님은, 예수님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여전히 육신의 삶, 그리고 성숙되지 못한 삶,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한 삶에서는 하나님과 관계가 없습니다.
아멘.
예, 아무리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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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떻게 어떻게 해도 이 속이 되어 있지 않고 이 내면적이 갖춰져 있지 않으면은 결코 육신의 사람으로 하나님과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게 중요해요. 우리를 우리가 선, 예수님을 선택한 것 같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선택해줘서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를 하고 하나님 말씀 복음을 전할 수 있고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아들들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우리는 그 예수님의 사랑, 우리의 그 깊고 깊은 그 알파 오메가 같은 그 마음의 그 사랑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팔 절 보니까요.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를 절반이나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에게 속여 빼앗는 일이 있으면 갚거나 갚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구 절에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께서 이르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아멘.
예, 구원이 이르렀죠. 로마서 사 장 십이 절 보니까요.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는 자에게뿐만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모함의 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 그러하니라. 그러니까 어, 예수님이 오기 전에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졌던 자들, 그들의 의인들이죠. 그러니까 그때도 마음의 할례자들, 육신의 할례뿐만 아니라 마음의 할례자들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사 장 십삼 절에 아브라함이나 그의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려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아멘.
율법에서는 예수님을 깨달은 것입니다. 깨닫고 나면 예수 그리스도께 복음으로 들어온 것이야. 복음은 좋은 소식, 기쁨의 소식, 천국 백성이 되어가는 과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하면 신솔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 됩니다. 고백하고 회개하고 회개하고 온유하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돌아가시면 주님이 삭개오처럼 구원을 주십니다.
아멘. 아멘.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십 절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한 영혼, 잃어버린 영혼을 찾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우리에게 귀한 삶을 열어주고 이 땅에 정말 와서 많은 걸 받죠. 예, 많은 걸 받습니다. 그러나 그 천국의 영원한 삶에서는 너무너무 행복하고 그 영원한 삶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해와 같이 빛나는 그곳에 모든 분들이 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인자가 온 것은, 인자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지금 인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자를 찾아 이 땅에 오셔서 물과 피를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다 쏟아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예수의 피는 바로 육십육 권 영감으로 기록된 말씀을 우리가 읽을 때 흰옷을 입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어지며 우리가 회를 자복하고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되는 걸 보게 됩니다. 구원해 주신 하나님 감사드리며 모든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영광으로 받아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생명과 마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